그래도 내가 제일 잘 팔 수 있는.
장사가요, 맛있어요.
군데 다녀봤는데 어우, 그 전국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계란빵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정말요? 예. 질, 예.
아, 다른 데는 그냥 붕어빵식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조금 밋밋하고 그런데 이건
네, 선생님, 여기가 이제 제가 실투자금이 사천만 원이면 지금 상간 지역 분양을 받을 수 있는데 월세도 이백만 원 지금 가까이 받을 수가 있어요.
예.
저희가 이제 담보대출이 팔십 퍼센트까지 되다 보니까 이제 실출금 십 퍼센트만 있으시면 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수익률 자체도 이제 팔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들 알아보시는데, 일단 매장이 없기 때문에 계속 분양 혹시 손님이 가지고 계시는데 그래서 지금 시대 차익이 삼천오백만 원 올렸어요.
참 열심히 말씀하시네요.
예. 이거는 서비스예요?
아우, 서비스까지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여기가 그 원주
예. 예.
소금산 출렁다리, 소금산 출렁다리의 그 계란빵을,
예, 출렁다리. 원주랑 안 되고 간현.
네.
간현, 지정면 간현, 소금산, 소금산, 출렁다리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간현이요? 간현
소금산.
소금산 출렁다리에 오시면은 그 주차장 앞에 계란빵을 팔고 계시는데, 어, 사모님이 인심이 후하시니까 네, 방송 보고 왔다고 하십시오.
저게
<laughs> 오늘 아무래도 한 개라도 더 주실 것 같은 느낌 왠지.
아니지. 내가 이거 요거는 금방 했기 때문에 한번 사장님 맛보고 한번 해보시죠.
아, 아우, 덤 주셔, 맛보기 주셔. 아우, 여기 이제 사람 줄 서서 먹는 그 계란빵, 줄 서서 먹는 계란빵, 간현 소금산 출렁다리 계란빵.
전국에서 제일 맛있는 계란빵.
네. 아, 제가 촬영을 여러 군데 다녀봤는데, 어우, 그 전국에서 진짜 제일 맛있는 계란빵 같아요.
예. 아, 그래요?
네.
정말요? 예. 질, 예.
아, 다른 데는 그냥 붕어빵식으로 이렇게 찍어가지고 그냥 조금 밋밋하고 그런데 이건 카스테라 마냥 이렇게 부풀어,
오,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맞죠?
예.
이제 사람들이 인정해요.
아,
포천에서도 살라오는데. 포천.
이게 그냥 이렇게 뭐 그것도 맛이 없진 않지만 빵을 굽듯이 이렇게 조리하시니까 훨씬 먹음직스럽고, 제가 조금 이따가 이걸 한번, 예.
예. 한번 맛보시고.
통째 하나씩 들어와서.
아니, 커피, 커피 한 잔 타.
어우. 아유, 커피까지요?
얘는 또 날, 나를 스타일이 또 와서.
아니, 뭐.
큰일 났네, 여기. 간현, 소금산, 출렁다리에 오시면 계란빵 꼭 드셔야지, 안 드시면 평생 후회하십니다. 인심이 이렇게 좋으셔. 맛도 마시고, 아무튼 여기는 꼭 들리셔야 되는 필수 코스.
<laughs> 신랑이 이십삼 년 됐고, 내는 지금 육 년이 됐어요.
네. 아, 이십삼 년, 육 년?
네.
어, 삼십 년 가까이 두 분께서, 예, 어, 달인들, 계란빵을 아주
얘 맛보고 왔어요, 꽃사가.
카스테라처럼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잘 구시네요.
이렇게 보다가, 꽃사가 맛보고 왔어요.
아? 사랑?
해주세요.
네. 제가 직접 반죽하고요. 불맛이에요.
불맛이요?
예, 불이 좋아야 빵도 맛있게 잘 나오죠.
그렇죠. 뻑뻑하지 않고 이게 이렇게 살짝 부풀어 오르면서 식감도 부드러우면서 그 카스테라 맛.
예. 예, 팥. 예.
그렇죠.
예.
그리고 반죽 과정에서도 좀 그런 게 있지. 반죽 과정에. 반죽도 잘 돼야만이.
예, 예, 그,
그렇죠.
네.
아, 반죽도 그 다른 여느 저기하고 좀 다르게 하시는 비법이 있으신 것 같은데,
네, 반죽이 중요하고.
예.
그거는 뭐 말씀하시면은 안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묻지를 못하겠습니다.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꽃카페하고 드시고, 잘 좀 찍어주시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우리 아들도 이거 해요.
아, 유튜브 하세요?
네, 영상 제작, 편집, 감독.
아, 그러시구나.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